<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옥상공방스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박스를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주문 제작 관련해 가지고 이제 박스를 보내주셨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원래 구독자님과 계획했던 게 제가 박스를 뜯는 것부터 해서 찍기로 했는데, 제가 이거를 박스를 받자마자 깜빡 잊고 한번 뜯어서 개봉을 하긴 했어요. 개봉을 했는데 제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지? 해가지고 <clears throat> 카톡 내용을 다시 읽어보니까, 아, 박스 개봉기, 그러니까 뜯는 것부터 해가지고 촬영을 하기로 했었지라고 해서 바로 다시 이게 덮어놨습니다. 바로 덮어놨고, 또 이분이 되게 감사한 게 6월 1, 2일 이제 서디페 행사 끝나고 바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때 목감기도 너무 안 좋고 몸 상태도 너무 안 좋고 학교 교육도 껴있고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정신이 없어가지고 한 2, 3주 지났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박스를 받은 지 2, 3주 지났던 것 같은데 이제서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작을 하게 되었고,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고객님께서 만들어 주신 반지 보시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실력이 뛰어나신데요? 반지, 그리고 이제 보석, 원석이 들어가 있는데, 이 원석이 뭐냐면, 잠깐만요. 자, 이 원석은 감람석이라는 이제 원석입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건 감람석의 이제 원석이고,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반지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제작에 이제 도움이 되라고 선물로 보내주신 이제 조각칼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쓸게요. 그리고 캔디, 간식거리 캔디랑 쪽지가 있네요. 쪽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동의 눈물이. 드시면서 천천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무엇일까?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마치 미드 드라마에 나올 법한 이제 인장을 박혀서 이제 지금 편지 봉투 왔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 왜 또, 아, 이런 돈이 들어있네요. 왜냐면 제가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거라 제가 공짜로 해드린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현금을 또 보내주셨네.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고객님께서 이렇게 보석을 가지고 또 새로운 디자인으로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영상을 하나 찍을 수 있겠다 싶어서 그걸로 감사한 마음에 돈은 안 보내주셔도 된다, 우리 구독자니까. 이렇게 해서 안 보내주셔도 된다고 했는데 또 감사하게도 또 보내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 편지 내용을, 잠깐, 이게 편지인가? 이것이 뭐지? 아, 편지네요. 일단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공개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시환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옥상공방 스토리의 애청자이자 제자 열성 팬인 누런 페라리 이준한입니다. 이걸로 유튜브에 올리신다고 해서 허겁지겁 좀 쌌어요. 좀 쌌습니다. 예. 좋은 영상들, 이벤트들 덕에 좋은 것들 많이 많이 얻었습니다. 반지도 짬내서 만들었는데 사이즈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화이팅 하시고 번창하십시오. 옥상공방 스토리. 아, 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 반지가 알고 보니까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신 거네요. 자, 한번 바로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딱 맞습니다. 아, 딱 맞아요, 딱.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잘 착용하고 다닐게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그 개봉기, 이제 저한테 보내주신 누런 페라리님의 이제 보내주신 박스를 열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감람석을 가지고 누런 페라리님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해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마스크를 껴가지고 음성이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제작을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이제 고객님께서, 우리 구독자분께서 요청한 흑단을, 그리고 지금 반지 사이즈는 21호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round ring이에요. Round ring. Round ring에 이 감람석을 포인트로 넣을 거예요. 이 감람석을. 자, 톱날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었어요. 안쪽을 타공을 하기 위해서. 자, 이제 모터소의 톱날을 가지고 안쪽 구멍을 타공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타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작업 진행할게요. 자, 이번 작업은 벨트 샌더, 아니, 모토소를 가지고 손가락이 들어갈 자리를 타공을 했다 하더라도 완벽한 사이즈도 아니고 매끄럽게 타공이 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샌딩 80방짜리 비트를 박아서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거 샌딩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제작을 하려고 하는 사이즈대로. 네, 이렇게 제작을 하려고 하는 사이즈대로 타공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 작업 진행해 볼게요.
자, 지금 이제 다용도 조각기에다가 여기 보시면 전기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 놨어요. 구멍 뚫은 곳을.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다용도 조각기도 회전시키고 벨트 샌더기도 회전을 시켜서 바깥쪽 면을 원형으로 깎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사이즈 두께로 샌딩을 했습니다. 샌딩을 했고, 이제 이 다음 작업 진행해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고객님이 원하는 사이즈로 지금 샌딩이 끝났어요. 거의 외관적인 부분과 안쪽은 다 끝났는데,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아까 이 보석을 넣을 거잖아요. 원석을. 그래서 원석이 들어갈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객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칼 가지고 들어갈 위치를 우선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체크했습니다. 요 상처난 부분 있죠? 요 상처난 부분을 커팅을 하고, 상처난 부위대로 커팅을 하고, 이 안에 고객님께서 보내주신 보석을 넣어서 UV 레진으로 코팅을 할 거예요. 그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면 이제 보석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 작업 진행해 볼게요. 자, 이번 작업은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테이프로, 투명 테이프로 안쪽을 막고, 그리고 찰흙으로 양 사이드에 이제 UV 레진이 안 새어 나오게 지금 막았고요. 그 다음에 보석 4개도 지금 다 갈라진 틈 사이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UV 레진을 사용을 해가지고 고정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UV 레진이 굳을 때까지 한 10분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는 것과 같이 지금 다 굳었습니다. 다 굳어서 지금 자리를 다 잘 잡았고, 이제 오일 마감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톤 포인트 흑단 라운드 ring 완성되었습니다.